감각적이고 fresh한 컬러부터 입안을 감도는 상쾌함과 달달함의 이상적인 조합. 여기에 매력적인 향을 가졌죠. 민트 초코 완전 사랑합니다.
아이스크림은 제발 아침 먹고 드세요.
무슨 맛으로 드릴까요?
민트 초코.
항상 민초만 드시네요.
음. 주장.
이시여,
손님인데 여기 왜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 없지?
아무거나 골라 잡수오.
이 서비스 마인드가 아주 엉망이구만.
너야말로 자연이 그립지 않아?
별로. 백화점도 없고 특히 아메리카노랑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은 포기 못해.
뭔 여우가 이래.
왜 하필 여긴데?
궁금하잖아. 너 여기서 맨날 죽치고 있길래. 한 입만 줘봐라, 민트 초코.
아, 손대지 마.
아, 초콜릿이랑 파스를 같이 먹는 것 같아. 이딴 걸 왜 먹냐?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간?
요즘 세상에 누가 간을. 민트 초코.
민트 초코가 왜 좋아요?
감각적이고 fresh한 컬러부터 입안을 감도는 상쾌함과 달달함의 이상적인 조합. 여기에 매력적인 향을 가졌죠. 민트 초코 완전 사랑합니다.